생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선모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보살피심 아래 건강하게 선모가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선모의 생명 하나님께서 주셨으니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뜻하시는 대로 이 어린아이를 잘 키울 수 있도록 우리 부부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로 가르쳐 주시옵소서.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을 앞서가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기준과 갈망이 하나님의 기준과 갈망을 앞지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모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실제하심을 분명하게 알고 믿고 경험하여 하나님을 그 어떤 것보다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을 사랑하기를 가장 즐겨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인생의 본이 되게 하시고 선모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사람 구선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에 선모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는 우리 교회 어, 전임 사역자로 우리 청년부와 우리 교육 사역을 담당하고 있는 구본성 목사님 가정의 아들 선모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헌화식 가집니다. 구본성 목사 구여주 우리 부부에게 예, 묻습니다. 헌화 초점은 부모에게 있습니다. 손을 올리시고 그 부모가 자기 자녀들을 책임있게 양육하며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키우겠다는 의식입니다. 두 분은 우리 선모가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믿고 성경의 가르침대로 주의 교양과 훈계로 선모를 양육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것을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앞과 교회 앞에 서약하십니까? 정말입니까? 예. 자녀 양육의 가장 중요한 것이 어릴 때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영접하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부모 자신을 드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선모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일에 촉구하는 일입니다. 이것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성부, 사성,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교회 앞에 약속하십니까? 아멘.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손을 들고 대답해 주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헌화되어지는 구선모는 이 가정의 자녀뿐 아니라 우리 교회의 자녀입니다. 따라서 선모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라고 선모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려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권면하고 축복하는 일에 함께 해 주실 것을 서약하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헌화증서 구본성 윤여주 부부는 이천십오 년 유월 이십팔 일 자녀 구선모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헌화 예식을 가졌습니다. 세미한교회 담임 목사 최병락. 우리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할렐루야. 예. 자, 우리 선물을 주세요. 우리 위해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선모가 이 세상에 나왔습니다. 믿음의 부모의 가정에 태어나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헌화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 이 선모를 주의 장중에 붙들어 주시고 평생에 가는 길 위에 하나님 그런 길 가지 않고 옳은 길 가게 하시며 좋은 믿음의 사람들과 친구와 스승과 목회자와 인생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선모에 앞서 행하시며 가는 길마다 하나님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람에 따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고 사랑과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아들 되게 하시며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하늘에 빛나는 별처럼 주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부모가 부지런히 가르치고 말씀으로 양육하게 하여 주시고 이 아들에게 주신 사명 다 이루는 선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손을 내밀고 축복합니다. 선모는 선모는 시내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 우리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믿음 안에 축하드립니다.